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드킹 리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전기차 라인업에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 자리 잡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이브이나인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최근 몇 년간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전동화 기술을 앞세워 글로벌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모델이 바로 이브이나인인데요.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패밀리카부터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차량까지 다양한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브이나인 위 외관, 성능, 실내 공간, 안전사양, 가격까지 꼼꼼히 짚어드리며 왜 이 차가 이천이십육 년을 대표하는 전기 에스유브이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익스테리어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이브이나인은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기아가 Opposite United라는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미래적이면서도 강인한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디지털 tiger face 그릴이 한층 세련되게 업그레이드되었고 픽셀 타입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첨단적인 이미지를 줍니다. 차체의 크기는 전장 약 오 미터에 달해 전형적인 대형 에스유브이 위용을 자랑합니다. 측면부는 매끈한 라인과 다이내믹한 휠 아치, 그리고 이십일 인치 전용 aerodynamic 휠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동시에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면서도 웅장한 tail lamp 디자인이 돋보이며 전기차만의 미래적 감각을 잘 살려냈습니다. 퍼포먼스 성능. 이브이나인은 전기 에스유브이지만 성능 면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dual 모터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시스템을 갖춘 trim이 메인으로 최고 출력 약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는 칠백 뉴턴미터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대약 오 점 이 초밖에 걸리지 않으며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민첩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배터리는 최신급 배터리 팩이 탑재되어 일 회 충전 시 최대 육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습니다. 초급속 충전 시에는 단 십 분 충전으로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이브이나인에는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 이 점 영이 적용되어 운전자가 상황에 맞게 회생 제동 강도를 직접 조절할 수 있으며 효율적인 에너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인테리어 실내 공간. 실내에 들어서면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공간감과 함께 프리미엄 전기차의 감각이 물씬 풍깁니다. 대시보드에는 이십칠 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의 화면으로 통합했습니다. 또한 기아의 최신 큰 Connected Car 내비게이션 콕핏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오티에이 업데이트와 에이아이 기반 음성 인식 기능이 지원됩니다. 좌석은 삼 열 칠 인승 구조로 이 열에는 swiveling 회전 시트가 적용되어 탑승자들이 마주보며 앉을 수도 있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친환경 소재 trim, ambient light까지 세심하게 적용되어 장시간 탑승에도 안락함을 보장합니다.
특히 이 열과 삼 열 승객을 위한 개별 터치 컨트롤 패널과 유에스비-C 포트, 고급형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온 가족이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Safety Features 안전사양. 이브이나인은 기아가 가진 모든 첨단 안전 기술을 집약했습니다. 차세대 별표 별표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별표 별표가 기본 적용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삼, 에이치디에이 쓰리 기능은 반자율 주행 수준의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능형 원격 주차 보조 이 세대, 알에스피에이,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시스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도심 주행과 주차도 한층 수월합니다. 차체에는 초고장력 강판과 알루미늄이 적절히 사용되어 충돌 안전성을 높였으며 다중 에어백 시스템, 어린이 보호 기능까지 완벽히 갖추고 있습니다. Prices 가격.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이브이나인의 글로벌 가격대는 trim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스탠다드 알더블유디 모델은 약 별표 별표 육만 달러, 한화 약 팔천만 원대, 별표 별표부터 시작합니다. 에이더블유디 Long Range 모델은 약 별표 별 칠만 달러 후반대, 한화 약 일억 원 초반대, 별표 별표입니다. 최상위 지티라인 퍼포먼스 모델은 약 별표 별표 구만 달러, 한화 약 일억 이천만 원 이상, 별표 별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높지만 전기차 보조금과 기아의 무상 충전 혜택 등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나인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기아 이브이나인은 단순한 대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공간, 안전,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고려했을 때 패밀리카를 찾는 분들뿐 아니라 전동화 시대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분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정보를 가장 빠르게 그리고 깊이 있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로드킹 리뷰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